천지를 창조하시고 저희를 지으신 주님, 저희는 당신 앞에 나와 찬미와 흠숭과 경배를 드립니다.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용서를 주시려고 당신 아드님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온 마음과 영혼을 다하여 당신께 저희를 맡깁니다. 저희 마음 깊은 데까지 들어와 주십시오. 당신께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저희의 전 생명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위탁합니다. 저희 내면의 가장 은밀한 것까지 다 아시는 주님, 믿음 대신 두려움으로 행동한 것, 당신의 사랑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던 것을 뉘우칩니다. 어떤 식으로든 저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과거에 받았던, 그래서 아직도 저희의 몸과 마음을 억압하는 상처와 상흔들을 깨끗이 씻어 주소서. 저희 영혼의 그늘진 곳에 빛을 주시고 저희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 주소서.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늘 저희 삶 가운데 계시는 주님, 당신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의 인도로 저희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시고 주님께 머무는 동안 온전한 평화로 지켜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말씀입니다. 디도서 1장 1절에서부터 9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동행으로 정했습니다. 디도서 말씀 오랜만에 신약 성경 보시니까 좋으시죠? <laughs> 네, 새로운 세계로 온 것 같습니다. 어둠의 세계에서 빛의 세계로 온 것 같죠? <laughs> 네. 그러나 구약이 없이는 신약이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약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과거가 있기 때문에 오늘 현재가 더 감사한 줄 믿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아름다운 동행으로 우리와 함께하실 그 주님, 그 함께하고 계신 주님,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닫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디도서는 디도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이 썼죠. 이렇게 개인에게 쓴 편지가 하나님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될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글, 또 그 인생을 움직일 수 있는 글들이 천국에서 또 영원히 간증되어지고 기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카톡을 쓰시더라도 한자 한자 쓰실 때마다 그렇게 마음을 담아서 쓰세요. 그게 한 사람의 마음을 또 생각을 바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영향력이 있습니다. 디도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스 사람, 헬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 사람을 어떻게 설명했냐면 바울의 동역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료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동료라는 말 잘 안 쓰지 않습니까? 더 좋은 말이 있죠. 동무라는 말이 있죠. 분한테 좀 해보세요. 동무, 동무, 동지. 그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동무, 동지 정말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그거 다 뺏겨가지고 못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 보시면 아, 동지 여러분, <laughs> 동무 여러분 그렇게 인사하세요. 그게 형제 자매만큼 좋은 겁니다. 디도를 바울은 그렇게 불렀습니다. 얼마만큼 애착을 가졌던 거죠. 내 동료고 내 동역자다. 먼저 디도서는 바울의 인사로 시작합니다. 근데 인사가 참 너무 기가 막혀요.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지금은 종이라는 단어가 일반 사회에서는 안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많이 쓰잖아요. 주의 종 해서 아주 종이 상전처럼 종님이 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종은요, 가장 천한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그런 타이틀이었습니다. 지금은 적당한 단어가 안 떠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은 이 신분에 대해서 이렇게 비하하고 그러면 아주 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새 종이란 단어가 무색해져 버렸어요. 그러나 이 당시에 종은 내가 가장 낮은 그냥 물건같이 써다가 버리는 존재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평생 하나님에게 종으로 살 것이다. 그걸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를 얘기합니다. 제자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 그리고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 이게 틀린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제자이면서 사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12사도만 사도라고 얘기하지만 그 의미를 따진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예수님이 보내시는 사도인 것이죠. 그렇게 소개하면서 자기가 사도가 된 이유가 있는데 이걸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세워주기 위해서 사도로 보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건에 속한 진리의 지식을 알리기 위해서. 경건이란 무엇입니까? 경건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식이 없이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는 우리가 경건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경건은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그런 모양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건, 하나님의 경건은 결국 능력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한 사람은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능력은 어떤 능력일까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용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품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어떤 사람과도 동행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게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과도 동행할 수 있는 그 능력, 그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깨달아지는 복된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절에 보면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여러분, 영생하면 기쁘세요? 아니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저 되게 궁금해요. 제가 아는 분은 영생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이 이렇게 힘든데, 그리고 지루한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영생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그 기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 많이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냥 이 세상으로 됐지. 또 천국 가서 영원히 어떻게 살지? 거기는 이렇게 눈만 뜨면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러분 편하시겠어요? 눈 딱 뜨자마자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리고 어디 가려고 하면 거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천국에 불편한 분들 많이 와 계실 거라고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사람들이 많이 와 있을 거라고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거기에 저와 여러분이 갈 거예요. 그러면 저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불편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신가요? <laughs> 저는 저 때문에 불편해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영생이라는 게 우리가 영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천국에서 영과 육으로 같이 삽니다. 영만 떠가지고 이렇게 막 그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몸처럼 죽지 않는 몸으로, 그 몸으로 사는 거예요. 영과 육이 같이 삽니다. 근데 영은 속성이 있어요. 영은 날마다 순간마다 새로워요.
혼은 새로운 걸 날마다 찾지만 그게 새로운 것 같은데 금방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게 혼의 세계예요. 이 땅의 세계라고요. 그런데 영은 모든 것이 모든 순간 새로운 거예요. 그게 상상이 가세요, 여러분? 그게 천국이에요. 그래서 천국은요, 지루할 수가 없어요. 그걸 조금 맛보게 해주시는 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대할 때 그런 마음을 대할 수 있잖아요. 배우자든지 아니면 자녀든지 아니면 손주든지 내가 좋아하는 누구라든지 누군가를 사랑하면요, 우리는 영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시간이 멈춰요. 그리고 그 순간이 영원하길 기대합니다. 그게 영의 상태예요. 그게 천국의 상태예요. 그게 영원히 지속되는 게 천국에 우리가 누리는 영생입니다. 그걸 조금 조금 우리가 살면서 맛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동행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 우리가 절정을 이루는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생의 소망을 누가 주셨다고요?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2절에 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언제부터 주셨다고요? 한번 보세요. 언제부터 주셨다고요? 영원 전부터. 영원 전부터면 언제입니까? 그렇죠. 이 세상이 생기기 전에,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의 스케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영원을 줬다가 뺏었다가, 구원을 줬다가 뺏었다, 좋은 걸 줬다가 뺏었다, 이런 분이 아니세요. 영원 전부터 우리를 영생하는 존재로 만드셔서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로 태어났습니까? 인간은요, 영생하는 존재로 태어난 거예요. 지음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짐으로 인해서 영생이 단절이 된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삶은 힘들지만, 이 땅의 삶은 곤고하지만, 이 땅의 삶은 지루할 수 있고 힘들지만 그 영생의 소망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사는 것입니다. 10만 년을 사는 사람이 있다면 100년 사는 게 뭐가 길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잠시 점 같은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사는 것 같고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영생의 소망이 우리 마음속에 사무치도록 깨달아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기는 전하고 사는 것이 소망이라고, 자기의 소명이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같은 믿음을 따라 이와 같은 영생의 소망을 가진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필요한 거는 은혜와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조금 힘들어도 조금 어려워도 배가 고파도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으면 조금 불안한 일이 있어도 두려움이 있어도 근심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근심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염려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지금 디도에게 얘기하는 거죠. 바울과 디도가 함께 전도여행을 다니다가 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놔둔 것입니다. 그레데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헬라어로 거짓말쟁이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그레데라는 말의 다른 뜻은 뭐냐면 그레데 사람과 같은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레데 하면 사람들은 딱 떠올리는 게 있어요. 아, 그 사람들 거짓말쟁이들, 거기 사는 사람들 다 사기꾼들, 그렇게 불려졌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데는 남겨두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살아도 좀 좋은 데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린도 하면은 음란의 도시였고 이 그레데 하면 거짓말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먹는 걸 그렇게 탐해가지고 식탐이 아주 많았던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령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 섬에 가정교회들이 여러 군데가 있었던 거죠. 가정교회마다 장로들을 세우기 위해서 이 디도를 놔뒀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장로 될 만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장로의 자격이 뭡니까? 첫 번째로 책망할 것이 없고 흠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평판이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청문회를 잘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아내의 남편이며 아내를 둘 이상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첫 번째, 책망할 것이 없고 아내는 한 명이어야 되고 방탕하거나 비난받을 일을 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여야 된다. 이게 바로 장로의 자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레데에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찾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감독을 얘기하는데요. 감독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우리 감리교에서는 그래서 목회자를 감독이라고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목회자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더 자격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산다. 하나님의 청지기로 산다는 것은 모든 걸 하나님이 주셨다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관리인으로 사는 거죠. 자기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관리인으로 산다. 그 다음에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고집이 세고 자기 뜻대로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사람을 때리면 안 된다는 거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그네 대접하기를 좋아하고 선행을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능히 바른 교훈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하고 거슬러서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아름다운 동행으로 정했습니다. 이 디도라는 사람은 고린도 전후서를 갖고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편지를 써서 디도의 손에 쥐어서 그걸 가져가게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바울이 이 사람을 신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무엇을 맡겼나요? 이 성경책을 맡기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 들고 오셨잖아요. 이걸 왜 맡겼을까요? 여기 있는 것을 누군가에게 전하라고 맡기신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볼수록 여러분은 어떤 것을 깨달으십니까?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저는 예레미야 말씀을 읽으면서 예레미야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뜻이거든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세워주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말씀도 장로를 세우고 감독을 세운다는 것은 결국 우리들을 세워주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세워주기를 원하실까요?
누군가에게 디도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라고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그레데 사람들은 거짓말쟁이였고 남의 것을 탐하는 사람들이었고 자기 배만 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12절 말씀 볼까요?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여러분은 사시면서 얼마나 진실된 말들을 하면서 사셨습니까? 저는 겉으로는 거짓말을 많이 안 했지만 삶으로 많이 거짓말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두 번째, 악한 짐승 같다. 그리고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였다. 예수님을 제가 조금씩 깊이 만나기 시작하니까 바뀌는 게 뭐냐면 조금씩 부지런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더 열심히 살고 싶고 성실히 살고 싶고, 그게 누구에게 보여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시간들이 너무 귀하게 여겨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름다운 동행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생의 소망을 알게 해주시기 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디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영생에 대한 소망과 진리를 아는 지식이 더 깊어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잠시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아름다운 동행을 하시기 위해 저희들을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주야로 주님의 말씀에 붙들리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쥐어주신 이 성경을 주야로 펼쳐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영생의 기쁨을, 영생의 소망을, 영생의 가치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는 잠시인데 우리는 영원에 대한 관심은 조금도 없이 이 땅에서 살 것만을 위해 하루하루 마음 졸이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거짓에 휘둘리는 삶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아쉬움 없이 안타까움 없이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주인으로 살다가 천국 가서 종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종으로 살다가 천국 가서 주님의 아들과 딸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고백한 것처럼 내 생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를 앎이라고 고백하였사오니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의 남은 삶이 주님을 알아가는데, 주님을 닮아가는데, 주님을 누리고 전하는데 우리의 남은 인생을 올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부터 영생의 기쁨을 맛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부터 나그네들을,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함께 천국의 길로 인도하는 바울과 같은, 디도와 같은 아름다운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와 함께 영원히 동행하시기로 작정하셔서 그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그 귀한 영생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오늘도 그 영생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곳까지 건강을 주시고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신 성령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이 이제는 더 이상 한눈 팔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예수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지체들과 아름다운 동행을 하기로 결심한 심령 심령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